환자가 심한 환자인데 경기도권하고 서울권을 못 들어가더라고요. 119가. 그렇죠.
왜냐면은 구급차 같은 경우에는 인근 지역에 있는 병원을 가는 거를 지금 원칙으로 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가평 관내에 어떤 대형 병원이 있거나 거기에 대응하는 환자를 수용할 수 있는 병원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외지로 이제 나가는 입장 아닙니까?
예. 네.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병원을 제대로 못 찾아가서 생명을 잃는 그런 사례를 종종 보고 있거든요. 근데 어저께 그저께도 그런 사고가 있었는데 원래 서울권도 가야 되는데 서울 못 들어가는데 한림대 갔나 봐요.
네.
네, 거길 갔는데 물론 이제 환자가 그 구조 차원에서 좀 시간이 걸린 것도 없잖아 있는데 이게 응급조치를 일단 하고서 갔으면 좋지 않았나 이제 그런 안타까움도 있고 또 보호자 그죠? 환자 측에서 원하는 쪽을 가야 되는데 못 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런 거를 좀 그런 내용 아시나요?
예, 그거는 이제 부분적으로 환자 그 가족 되시는 분들이 병원을 지정하고 그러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근데 가능하면은 이제 그 119 구급대 그쪽에서 그쪽을 그렇게 이제 가족들이 원하는 대로 수용을 하는데 지역이 이제 너무 멀리 떨어져 있거나 그런 경우는 제한하고는 어지간하면은 그 병, 그 사안이 급한 사안이기 때문에 지정해주는 그런 병원보다는 가까운 병원으로 가서 빨리 응급 조치를 하고 환자가 소생할 수 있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 본의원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네,
어떤 날 이제 뭐 급하다 특히 이제 교통사고 같은 경우는 뭐 응급 환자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서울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 본인도 이제 그런 환자를 봐서 제가 응급조치한 다음에 또 조치한 적도 있지만 거기서 이제 거기서 서울권 진입하려면 1군은 못 가잖아요.
예, 예.
그럴 때 군 자체에서 구급차가 있으면 인계해서 다시 갈 수 있는 그 체제를 어떻게 하지 할 수가 없을까 이게? 그런 방안을.
구급차, 특히나 이제 보건소 같은 경우에 구급차는 저희가 응급시에 저희가 이제 관에서 어떤 그 사안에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반 주민에 대해서 응급 환자가 발생했다 그래서 보건소에서 운영할 수 있는 거는 어렵고요. 그거는 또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사항이기 때문에 보건소는 어렵지만 그런 경우에는 일반 민간 병원에 해서 그렇게 해서 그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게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보건소 같은 경우에는 구급차가 있기는 하지만 국가 비상사태라든지 아니면은 응급용으로 진짜 긴한 우리 가평군에서 일어나는 응급조치 사항에서 관해서 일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해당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개개인에 대한 응급 상황에 대해서는 대처하기는 조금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그래서 본인이 말씀드린 게 물론 이제 업무상 규정이 그렇고 이제 그건 이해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관내는 대형병원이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가는 상황이니까 그러면 가평군에서도 거기 대책이 있어야 되지 않냐 그런 말씀드린 거예요.
그 부분은 저희도 한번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네, 예,
네, 그거를 방안 한번 연구하셔가지고 검토하셔가지고 한번 좀 검토 좀 해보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조주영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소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여기 16쪽에 보시면 치매 노인 지원 확대 사업에 있어 치매 발생 전 보건소에서 주기적인 검진을 실시하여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을 검토하여 시행하시려고 하는데 어떻게 소장님 생각은?
이 치매는 조기 검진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지역 저희가 전체 그 60세 인구에 대해서는 저희가 23%는 무조건 해마다 저희가 조기 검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재 지금 1차 선별 검사를 하고 그 선별 검사를 해서 이제 위험 요인 됐거나 다소 이제 어떤 그 사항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2차 전 진단 검사를 하고 그리고 또 3차로 또 해서 감별 검사를 하고 그리고 그 치매의 그 이제 그 진행이 빠르다거나 아니면은 유병자로 저희가 판명될 경우에는 치매 환자 등록을 해서 저희가 치료를 받게 하거나 아니면은 요양기관에 갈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좌우간 조기에 발견해서 빠른 치료가 돼야 또 그 사건도 안 일어나고 위험하잖아요, 치매는. 예, 보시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각별히 유의하셔서 잘 좀 진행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이동훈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도 한번 지난번에 치매 환자에 대해서 그 예방약을 예방약이 있죠. 치매 예방약.
예. 네.
비용 많이 들어요, 이게?
어. 아니요. 그거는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진 않고요.
많이 들지 않나요?
네. 그냥 그거는 영양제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평상시에 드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치매 치료비로는 이제 한 달에 3만 원가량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는데 치료 그 치매는 치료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지만 가능한 한 이제 그 정도를 늦출 수 있는 그런 걸로 해서 저희가 치료약으로 해서 이렇게 권해드리는데요. 평상시에도 이제 뭐 뇌의 구조를 조금 활성화하고 뭐 이런 차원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영양제 정도로 해서 드시는 분들은 꽤 있고 저희도 그렇게 해서 하신다 그러면 권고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단 치매 걸리면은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제 걸리기 전에, 차라리 걸리기 전에 그 예방약을 투약하면 더 낫지 않나 이제 그런 차원으로 말씀드렸는데, 그 약이 좀 비싸지 않으면 그, 예.
네, 약보다는요, 저희는 인지강화 활동을 오히려 할 수 있게 저희가 운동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활동, 그러니까 신체 활동으로 해서 저희가 치매 예방하는 방법을 저희가 그렇게 해서 교육을 시키고 그렇게 하지 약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오히려 권해드리지는 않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뭐 뇌의 활동을 활성화한다라는 그런 게 이제 광고도 있고 막 그렇기는 하지만 저희 보건소에서는 뭐 치료라든지 아니면 그런 어떤 약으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인지강화 활동을 자꾸 이제 주지시켜서 그렇게 해서 예방하는 걸로 그렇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도 그 프로그램 운영해서 그걸 예방한다.
예, 네,
아, 이것도 저 어느 어르신이 그런 그 제안을 한번 하시더라고. 그 예방약을 하면 더 낫지 않느냐 이제 그러면서 한번 여쭤본 건데, 이게 정확한 그 예방약은 아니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일종의 그냥 영양제로 그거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영양제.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보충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김춘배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진짜 제가 이제 담배를 바로 끊더니 목이 너무 칼칼해서 이 금연 문제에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예.
이 정태근 팀장님은 금연 클리닉에서 끊으셨어요? 뭐 아주 피부가 아주 하얘지셨네요. 원래. 이게 금연 클리닉에 가입하면 몇 퍼센트 성공을 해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10% 이상 정도는 성공을 한 걸로 지금, 네.
10%요? 생각보다
이게 이제 흡연 이제 시도하는 거는 시도는 이제 1년간 금연을 24시간 했을 경우는 시도한 걸로 저희가 보고 있고요. 그리고 3개월 성공자, 그리고 6개월 성공자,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하는데 저희가 6개월 이상 성공자 같은 경우에는 작년 같은 경우는 한 471명이 저희가 금연 클리닉에 등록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45명이 성공을 했습니다.
10% 정도, 10% 조금 넘네요.
네. 예, 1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담배를 좀 끊어보려고 아침에 일어나면 맨날 후회해서 집에다가 버리고 나오고 막 잘라서 버려봤는데 한 몇 시간 지나면 또 사게 되더라고요, 이게. 아주 의지로는 참 진짜 어려운 것 같아서 요즘 뭐 병원에 가면 처방전을 해줘가지고 무슨 약을 먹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담배 피우라는데요. 그 약을 나도 그걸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인데 뭐 약을 먹으면서 담배 피우면 역해서 못 필 정도로 뭐 그렇다는 그러더라고요. 혹시 뭐 그런 여기서 그런 건 아니죠?
아, 저희도 그 금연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나름대로 보조금을 이렇게 지급을 해주고 그러고 있는데요.
기왕 이렇게 말씀 나오셨으니까 저희 보건소 금연 클리닉에 등록을 하셔서 저희 하는 프로그램에 좀 참여해 주시면 저희도 실적도 올라가고.
근데요, 아니 클리닉에 저도 참여를, 아니 등록을 해서 참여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laughs> 예, 예.
등록해서 저기 실패하면 더 망신이잖아요. 그래서 안 했어요, 일부러.
아니, 저희가 그거 <laughs> 개인정보로서 철저하게 보호드리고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개월, 3개월, 6개월에 나와서 그거에 맞는 이렇게 또 사은품도
아니 뭐 소장님께서 책임지고 저기 금연을 성공시켜 주신다면 제가 뭐 그렇게
아유, 참여해 주시면 저희도 열심히 해서 의원님 금연에 성공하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요즘은 이제는 좀 금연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예.
좀 오래 폈는데 아직까지 작년까지는 아이 그냥 뭐 펴는지 뭐 이랬는데 올 들어서는 정말 끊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간절해서 이제 금연 클리닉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고 계속 업무 하실 때는 에이 금연 클리닉 뭐 이랬는데 관심 있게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예.
이 사무장.
저희 지금 군청에 수과장님들도 몇 분이 등록하셔서 성공하신 분도 지금 두어 분 계십니다.
네. 실패하신 분들은 말씀하세요.
<laughs>
저기 그리고 이제 매번 보건소 업무는 사실은 좀 생소한 부분이 많아요. 사실 그 용어 자체도 그렇고 사실 보건소에서 근무를 안 하거나 이러면 사실 이게 보건소 업무를 사실 알기는 어려워서 뭐 이렇게 <clears throat> 그냥 서류상으로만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거라서 뭐 특별히 저는 질문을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방역 있잖아요, 방역이요. 그 방역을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지금도.
예. 예.
차가 한 대가 하는 건가요? 방역을 한 대가 하는 거예요? 몇 대가 하는 거예요?
방역 지금 업체가 민간 업체가 지금 두 군데, 예, 저희가 입찰을 해서 지금 두 군데가 네, 선정이 됐습니다.
민간업체가? 두 군데에서? 그러니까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지역구에서 하시는 말씀 방역을 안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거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방법이 연막에서 바뀌다 보니까 해고 지나가도 한 걸 모르시고 아마도 그럴 겁니다.
예.
이렇게 제가 이제 대변을 해드리는데 그래도 왜 한 걸 못 봤다, 안 한다, 뭐 이런 말씀을 계속 하세요. 그래서 이제 방역한다, 그러니까 이게 뭐 홍보를 해야 될까? 좀 해서 좀 방역한다는 걸 좀 홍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방역하는, 뭐 전체적으로 방역을 다 하지만 그 하수관처리장이라든가 쓰레기 집하장이라든가 뭐 음식물 쓰레기 그 저기 방치하는 데라든가 이런 데를 좀 집중적으로 좀 더 많이 좀 해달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그 청평 같은 경우는 대성 1, 2에 있는 그 하수관처리장 이런 인근에서 상당히 그 저기 모기라든가 뭐 날파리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생긴다고 그쪽에서 민원이 많으세요.
예.
그래서 방역 저는 계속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튼 그 위험 지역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중요 지역을 좀 더 다른 데보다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예. 저희가 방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방역을 안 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과거에는 이제 연막 소독이라고 그래가지고 연기를 품으면서 그것도 한낮에 막 이렇게 방역을 했던 그런 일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저희가 이제 친환경 방역 소독으로 바뀌면서 저희가 친환경제를 뿌리는데 그게 낮에는 저희가 소독을 하지 않고 주민들 일상생활에 피해가 갈 것 같아서 저희가 저녁에 7시 이후로부터 저희가 방역 시간을 돌려서 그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낮에는 활동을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저희가 저녁 같은 경우에 오히려 이제 주민들이 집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을 조금 접었을 적에 그래서 저희가 집중적으로 7시부터 9시까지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방역 취약지 같은 데는 특히 이제 물웅덩이나 뭐 축사 주변 그리고 쓰레기장 주변 같은 데는 저희가 방역 취약지로 별도로 저희가 3월부터 그런 지역은 조사를 해서 그래서 지금 현재 5월부터 방역에 그렇게 취하고 있고 그 친환경 소독제는 물로 해서 가열해서 저희가 약품을 뿌리는 거라 육안으로 그 방역제를 뿌려 약품을 뿌렸다는 느낌은 없지만 실질적으로 효과가 좋고 그리고 그 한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환경 파괴되는 그런 거는 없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역 시간으로 인해서 오히려 주민들이 방역을 소홀히 하는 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희가 홍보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그렇게 해서 주민들이 홍보하고 있다는 거를 조금 알리는 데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러게, 아니 제가 뭐 질의한 걸 다 하고 계시네요. 근데 저도 모르고 주민들도 모르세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릴 때 저도 저기 방역 그 연막 소독할 때는 막 차 쫓아다니면서 막 그랬던 기억도 있어서 홍보 안 해도 그때는 방역차 왔다 갔다 이거 아는데 지금 저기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민들이 방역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그 또 취약지구를 특별히 더 관리하는지도 모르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도 주민들이 모르고 있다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저기 그 보건소나 뭐 보건진료소나 이런 데 통해서 면사무소 통해서 늘 하고 있다는 걸 좀 홍보를 많이 좀 해주세요.
예.
저도 몰랐으니까.
예,
그래서 예.
저희 보건소에서도 이제 상시 저희가 저녁이면은 나가서 방역을 하고, 그리고 이제 민간 방역업체가 두 개소가 들어와서 지역별로 나눠서 하고, 그리고 주민 자율방역반이 있습니다. 근데 주민 자율방역반을 이제 16개 반으로 이제 저희가 모아서 주민들이 자율적으로 필요한 데는 방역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방역 기기하고 약품을 또 보급을 해줘서 별도로 또 방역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질의해도 다 하고 계시는데 실제로 몰라요.
예.
아마 의원님들도 여기 지역구 다니면서 방역 문제에 대해서 아마 민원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저도 조금 그래도 여기서 여기 왔다 갔다 한다고 아 이게 연막에서 바뀌었기 때문에 모르실 거예요.
예.
이렇게 그나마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홍보를 많이 해주실 필요성이 있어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보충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이정훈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방역사업은 아마 저 각 의원도 다 한 번씩 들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뭐 김철배 의원께서 얘기했지만 연기를 분무할 때는 누가 얘기하면 다 아는데, 그래서 이제 한 번은 그 제가 방역위원회 가서 사인을 받아가더라고요, 한 번. 그러더니 그나마도 없어. 그래서 좀 생각이 났는데, 홍보 효과를 어쨌든 내긴 내야 될 거 아니에요. 방역을 하긴 했는데, 그러면 차량에다가 그 요새 왜 전자 저기 간판 하는 식 있죠?
네. 예, 예.
그걸 예, 그렇게 앞에다 붙이든지, 그 사람은 이제 그 방역에 대해서 와서 왔다 갔다 하는 음악을 특이한 음악을 틀든지, 그러면 주민들이 그걸 보든지 뭐 음악을 듣든 거기에 대해서 인식을 빨리 할 거 아니에요.
배너요. 네. 예.
그냥 왔다 가는 것보다 낫잖아요.
아, 예. 그러면 저희가 차에는 지금 그 방역하고 있다라는 거는 배너는 부착을 하고 다니는데요.
예.
그 음성으로 해서 한번 저희가 방역하고 있다라는 거는 한번 주민들한테 방역을 하면서 그거는 음성 홍보는 굉장히 효과가 좋을 것 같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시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뭐 한 번 이제 왔다 가면 음악 그 방역차 음악 그 특이한 음악을 하나 만들어서 하든지, 진짜 방송을 해서 하든지 하면은 어쨌든 주민들은 거기에 대해서 안심하고, 아, 그래도 방역하는구나 이렇게 좀 홍보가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검토해 보세요.
예.
예, 보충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건소 소관에 대한 2017년도 행정사무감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보건소에 대한 감사 종료를 선언합니다. 김선자 보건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